가로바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아까 여기 있던 이 빗물받이가 노출되기 위해서 여기 부분을 다 제거를 해줬어야 됐어요. 그래서 이거 이번에 샀으니까 여기 카샴푸 좀 넣어놔서 이걸 먼저 쭉 뿌려준 다음에 그냥 닦아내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 부분의 먼지만 좀 닦아낼 거기 때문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바로 이 가로바를 순서대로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